호주 교통당국이 지하철 승객들 겨드랑이 냄새 단속에 나섰습니다. 앞으로 호주에서는 지하철 탈 때 팔 치켜들고 손잡이 잡으면 큰일 납니다. 손잡이 잡으려고 겨드랑이 치켜듦과 동시에 냄새 나면 호주 교통당국에서 겨드랑이 냄새 풍긴 사람에게 어떤 처벌을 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주 대중교통에서 겨드랑이 냄새 문제가 발생하자 지역 교통당국은 키가 큰 승객에게 친절한 알림 메시지를 게시했습니다. 호주 뉴사우스웨일스 교통국은 지난 유월 십구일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키가 큰 승객은 키가 작은 승객의 얼굴과 겨드랑이가 가깝지 않은지 주변을 확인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많은 네티즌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일부는 게시물 내용에 동의하고 다른 사람의 공간을 침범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네티즌은 교통관리국이 혼잡한 대중교통 문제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우연히도 유월 이십일일 호주 국가 겨드랑이의 날 이틀 전에 게시되었습니다. 겨드랑이의 데오드란트 뿌린 뉴스보다였습니다.